여러분, 더워서 위를 안 입었어요. 여러분, 와사삭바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여름에 더워서 안 입는데 여러분 질척은 하지 않겠죠? 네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뜯어가지고. 예예, 예. 감사합니다.
이렇게 봐야 됩니다. 물론 안타는 맞을 수 있는데 실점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어요. 근데 아쉬운 수비가 하나 나오면서 실점 조금 쉽게 내줬다. 그렇죠. 삼성 입장에서는 그런 느낌이겠죠. 자, 오늘 레이예스가 홈런 맞고 야수들의 어떤 집중력이 요하는 상황에서
색깔하고 똑같아요. 어렸을 때 먹었던 그 맛.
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면서
뭐 큰 기대를 하지 마세요. <laughs> 내가 무슨 맛이라고.
이 안타로 인해서
나만 아는 맛.
자, 어쨌든 삼성으로서 이 좀 기아의 달아오른 분위기를 끌 필요가 있겠는데요.
어렸을 때 아이스크림 저기 맛이 나네. 이 색깔 있잖아, 있었잖아요. 똑같아요.